안녕하세요. 박춘호입니다. 예, 오늘 7월 3일 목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2탄 하반기 투자전략 2, 오늘은 배당투자의 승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. 하반기 투자전략 1번에서 하반기가 강세장을 예고한다고 제가 여러가지 근거를 말씀드렸고, 오늘은 그 두 번째 연장선상에서 어떤 종목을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지고 가야 하느냐, 이게 이제 중심이죠. 그죠? 뭐 강세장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가지는 않으니까 핵심 주도주 쪽으로 이제 우리 포트가 구성돼야 되고, 그 중심은 배당 투자에 있습니다. 배당 투자가 승리하는 것은 동서고금의 진리였다. 이렇게 과장해도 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월가 동향은 지난번 2분기에 어떤 불확실성이라도 시장은 resilience, 회복력을 가지고 계속 우상향하는 말하자면은 만곡필상으로 가는 그 중간 과정을 또 한번 확인시켜줬다. 그렇게 보겠고, 모든 불확실성 최악의 경우라도 이것은 시간의 차이일 뿐 극복되고 또 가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해서 어제 주도주가 이제 확산되는 모습, 기술주 중심에서 전방위적으로 이제 주도주가 확산되는 그런 조짐을 보였고, 오늘은 또 베트남과의 관세 협정이 체결됐다라는 뉴스로 이게 또 불확실성 해소로 또 작용했어요. 베트남과 무역 협상을 해서 관세를 20% 매기기로 돼 있는데 이거 악재지 무슨 호재냐. 하지만 호재예요. 모든 악재는 이게 이제 발표가 되고 확정되고 나면은 불확실성 해소로 작용해버려요. 왜냐? 악재는 미리 반영했기 때문에 그것이 풀리는 결국은 인정하고 가는 뉴노멀로 인정해버려요. 막 그렇다, 어쩔 수 없다, 뉴노멀이다, 이렇게 해서 슬금슬금 제자리로 가버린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게 관세 불확실성 해소고, 이거는 앞으로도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작용할 것이다. 그러니까 관세는 이제 뭐 없었던 걸로 슬그머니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K증시도 value up이 되고 있고 주도주도 확산되고 있다. 그래서 어제도 봤듯이 이 주도주 확산에 그동안에 이제 못 갔던 종목들이 키 맞추기를 하는 그런 그 흐름도 나타날 거예요. 그런 키 맞추기는 아무나 다 하나 그만한 자격이 있어야죠. 그죠?
그래서 오늘 보려고 하는 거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논의 급물살 요겁니다. 오늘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는데 이게 전체적인 그건 큰 흐름이고, 다시 또 세부적으로 배당소득세 분리과세도 지금 추진 중인데 이것도 뭐 거의 임박해 있다라고 봐야 되겠고, 여기에 대해서 대주주의 반발을 어떻게 이제 조금은 뭐 약간은 들어주는 제스처를 취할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기본 이 큰 틀은 변함이 없다. 이거는 필수사항이고 반드시 그래야 되고, 이건 뭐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중심적으로 느끼고 있는 거예요. 기업이 배당을 안 해요. 그죠? 저는 그 한마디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모든 이 정치 정책을 눈치를 챘습니다. 배당이다. 기본적으로 기업은 상장을 했으면 적정 배당을 해야 된다. 마땅하다. 그렇지만 왜 상장했느냐? 상폐시켜야지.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언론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저런 식으로 뭐 종목을 골라냅니다. 이런 것들 다 엉터리고, 이런 것들 해가지고 트레이딩하면 안 되고 말이죠. 오늘 보려고 하는 종목은 어떤 데 관련돼 있느냐. 지금 어제 봤던 그 3저 현상으로 인한 기본적으로 경기 부양에 대한 효과가 미국에도 한국에도 지금 기대된다. 그래서 그게 유가 안정이고 금리 인하인데, 이건 모든 기업에 다 친화적이에요. 그죠? 근데 환율은 요게 조금 달라. 관세 전쟁 달러 약세가 요게 다 요거는 뭐 호재되는 거는 식품주에서 호재가 되는데 수입 단가가 떨어지니까. 그러나 수출 기업들한테는 이게 역풍이 돼요. 그죠? 그러나 이 역풍을 뚫고 나가야 돼. 뭐 이건 이 정도는 뭐 언제든지 작은 역풍이지, 이걸 가지고 뭐 기업이 휘청거리면은 그거는 뭐 펀더멘탈 가치가 있는 기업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요인에 이제 노출되어 있는 기업들은 주가가 떨어진단 말이에요. 이게 시장이고 이게 매매에 의한 수급이죠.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런 걸 뚫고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가 투자자에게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게 자동차주예요. 자동차주는 지금 관세 역풍을 맞고 있고, 거기다가 달러 약세, 원화 강세는 부정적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이중고를 겪고 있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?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지 뭐. 두 개의 역풍에 맞서서 현대차가 지금 가고 있는데, 역풍을 맞서서 달리면 속도는 떨어지죠. 그죠? 힘들죠. 그러나 현대차가 여기에 이 두 개의 역풍에 그냥 쓰러져 넘어져 뭐 이제 못 일어날까? 그렇게 믿어버리면은 이게 팔아야 돼. 그죠?
그러면 이것을 결국은 뚫고 나가서 결국은 그래도 이겨낼까? 그러면 사야지. 좋은 매수 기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의 역풍 때문에 주가가 고점에서 지금 얼마 떨어져 있나? 뭐 30만원에서 지금 20만원 떨어져 있대. 이게 전부 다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겁쟁이들이 팔아치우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현대차가 이러한 역풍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도 실적이 엄청 좋아. PER이 5배도 안 돼. 배당이 엄청 좋아. 배당이 뭐 6% 가까이 돼. PBR이 0.5밖에 안 돼. 이 PBR이. PBR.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런 그 두 개의 역풍, 이게 뭐 지금 오늘 이번 이달에만 아니 올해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역풍은 달러 약세라는 거는 수시로 나타났고 수시로 그때마다 환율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해가 그때마다 주가가 떨어졌어. 현대차가. 환율이 뭐 좋다 그러면은 뭐 또 오르고, 그게 바로 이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는 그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데, 이런 것들이 그 일시적인 수급이지 펀더멘탈로서 일시적으로 실적이 나빠질 수 있어요. 1년 또는 분기. 그러나 이게 뭐 3년 5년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는 경기 사이클에 따라서 변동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악재가 쏟아져서 주가가 불리할 때가 매수 기회가 되는 거죠. 장기 투자자에게는. 그래서 지금 이게 오늘 보려고 하는 현대차가 지금 이러한 것 때문에 저평가 상태에 있다. 여전히 고배당임에도 불구하고 배당 정책이 매우 우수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금 맥을 못 쓰고 있어. 그러면 이게 매수 기회지 뭘. <clears throat> 하나 더 볼 거는 현대로템이 자회사예요. 이게 아니 이게 현대로템이 대주주가 현대자동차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생각지도 않은 거야. 현대로템은 그동안에 실적이 뭐 형편없었어. 이게 그 열차 차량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에 맨날 적자나고 뭐 열차 차량이 뭐 많이 팔리나요? 국내 내수 그거 몇 대씩 팔리지. 그걸로서는 별로 성산이 없었어. 아, 근데 이게 K2 전차 만들어가지고 이게 대박났어 지금. K2 전차가 대박나니까 이게 현대로템 지분 가치에 대해서 신경도 안 썼는데, 저도 그동안에 깜빡 이거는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. 뭐 그것 없어도 뭐. 근데 이게 지분이 34%는 이게 지금 현대로템이 22조인데 시총이 7조가 더 플러스 돼야 돼. 7조가. 이거 앞으로 이게 이제 지금 당장 이익은 뭐 이만큼 시총만큼 내지는 못해요. PER이 30배가 돼서 상당히 비싸졌어. 그러나 이런 비싸진 걸 가지고 미래 투자에 대한 성장 가치로 투자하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진 않다라고 제 기조로, 제 투자 철학으로서는 항상 비쌀 때는 별로였죠. 그죠? 그래서 이걸 뭐 지금 와서 매수 추천하기 싫어요. 그래서 이게 미래 더 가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들어가고 싶다 하면은 미래 가치가 구현되는 현대차 가지고 있는 현대차를 사는 게 좋지. 그죠? 이거 비싸게 사는 것보다 현대차 바겐세일로 사는 것이. 현대차 사면은 로템 지분 33%가 거저 떨어지는데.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이런 걸 무시하고 있어요. 왜 단기 매매 트레이딩에만 집중하니까 이 장기 가치에 대해서는 아이고 그 어느 세월에 그게 결국은 뭐 소득이 되겠어. 언제 로템이 돈 벌어가지고 배당해가지고 이게 현대차한테 배당 줘가 그 배당이 나한테로 돌아오겠어. 이런 식으로 아예 폄하해버리고 뭐 무시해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게 투자 기회가 되는 거죠. 그때가. 그래서 지금 현대차는 아주 세계 빅5 자동차 회사와 각축을 겨누면서 잘 하고 있어요. 정말로 이거는 대한민국의 자랑거리야. 삼성전자에 이어서. 이게 그 자동차 회사들은 모든 세계 최고 자동차가 실력이 거의 똑같아졌어요. 이제 성능 한번 보세요. 현대차 차량 성능이 벤츠나 똑같아. 오히려 벤츠보다 더 우수해요. 해외에서도 항상 테스트해서 뭐 우승하고 이기고. 그리고 가격도 비슷해요. 벤츠보다 더 비싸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대차의 위상이고 그 가치고 이게 관세 전쟁으로 뭐 미국이 그걸 관세 장벽해가지고 경계한다고 해서 이 경쟁력이 그것 때문에 무너지진 않아요. 자동차 가격만 더 비싸지지. 자동차 가격이 더 비싼데 그거는 미국 국민이 부담해야 될 몫이야. 더 비싸게 자기들이 사는 수밖에 없어. 관세가 부품 관세 매겨버리니까 미국 국내 자동차도 경쟁력이 없어요. 똑같이 더 비싸졌어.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만 돼가지고 자동차 값만 더 비싸게 사야 되는 것밖에 없고, 거기서 결국은 이제 성능 좋은 차가 또 비싼 가격에 또 더 팔리게 되는 거죠. 일시적으로 지금 주춤할 수는 있어요. 비싸져서 자동차 중고차를 더 오래 쓰고 신차 매수를 좀 뒤로 연기할 수는 있어. 그러나 결국은 또 뭐 차가 또 고장이 잦고 낡으면은 또 교체를 하죠. 신차로. <coughs> 그래서 <coughs> 이 두 개의 역풍에 주가가 떨어져 있을 때가 <coughs> 좋은 매수 기회가 됩니다.
<coughs> 그래서 오늘 하나 이 로템 가치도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고려를 할 긍정적인 요인이다. 이것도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, 현대로템이 오늘 폴란드 K2 전차 계약 확정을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계약 확정했다고 지금 사면 안 돼, 현대로템을. 이거는 이미 그 전에 선반영 다 했어. 이거 잭팟은 이미 이것 때문에 이미 먼저 정보를 알고 있는 그 정보 선점자들이 야금야금 들어와 가지고 주가를 다 올려놨어요. 그러니까 이 정보 가지고 오늘 주가 주식 사는 사람은 가장 마지막 바보가 돼요. 이거 말고 살 게 뭐 있나? 현대차를 사라니까. 그죠? 이 정보가 아직 전혀 반영 안 된 데가 현대차야. 이 로템의 아버지가 현대차야. 그걸 몰라 사람들이. 물론 아는 사람도 있지만은 뭐 시큰둥 별로 관심이 없는데 그걸 의미를 알면은 매수 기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항상 현대차 우선주가 최고다라고 말씀드렸죠. 왜냐하면은 가격 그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현대차 주가가 올라가면 우선주도 따라 올라가요. 그리고 현대차 배당금이 올라가면 우선주 배당금도 똑같이 올라가. 그런데 <clears throat> 장기 투자자가 배당을 목적으로 투자한다면은 보통주를 구태여 비싸게 살 필요가 없다. 21만 3천원 주고 사는 것보다는 똑같은 배당금을 받는데 15만 8천원 주고 사는 게 훨씬 낫죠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에 계속 현대차 우선주가 주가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왔죠. 그죠? 현대차는 이런 경기 사이클을 따라서 별로 많이 못 올라서 5년 동안에 아주 미약해 조금 올랐다가 다시 되돌아가 버리고. 근데 보통 우선주는 보세요. 많이 올랐잖아. 제 말 들어서 많이 덕을 봤죠. 그래서 이게 시장에서 우선주를 그동안에 별로 관심도 없었고, 기관들이 특히 이제 뭐 이걸 많이 안 사니까 주가가 소외돼 있었죠. 완전히 뭐 가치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소외돼 있었어. 그래서 우선주가 지금 15만 8, 30% 할인이 말도 안 돼. 이거는 뭐 기껏해야 뭐 그 투표권 하나 가지고 뭐 메리트가 있다면 10% 차이 나면 적당하다고 봐요. 보통 우선주 갭이 한 10% 되면 적정하다고 봐요. 근데 지금 갭이 30% 되면은 이게 훨씬 더 저평가되고 매수 매력이 큰 거지.
지금 배당 수익률 보세요. 7.63%잖아요. 지금 샀어 배당. 이 배당을 뭐 원래 연말 내년도에도 계속 줄 수 있나? 이익이 반토막 나면은 배당도 반토막 떨어지지. 맞습니다. 그건 맞아요. 그 리스크는 있어요. 그러나 현대차가 그렇게 이게 지금 경쟁력 또는 역풍에 맞아가 이익이 반토막 나고 이렇게 된다고 믿음이 안 가면은 이거 자체에 대해서 못 믿으니까 사면 안 돼. 그죠? 그러나 현대차가 그런 것들을 뭐 기껏해야 뭐 한 10% 20% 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. 그러면 10% 20% 이익이 줄어든다고 해서 배당 수익률이 뭐 별로 7.6이나 7.2나 뭐 이렇게 하면은 사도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은 이 판단은 기본적으로 현대차 이익력 그리고 펀더멘탈에 대한 그 경쟁력에 대한 믿음, 이게 가지고 있어야 이것도 모든 지표도 이 믿음이 있는 거지. 그거 자체에서 뭐 아유 현대자동차는 별로 가망이 없을 거야. 뭐 쟁쟁한 글로벌 벤처사 일본의 뭐 도요타 이런 데하고 경쟁이 되겠어? 이렇게 폄하해버리면은 뭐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. 그죠? 그 도요타 자동차 사야지. 벤처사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대한 기본적이 있다면은 이 배당 수익률, 펀더멘탈, PR 이 터무니없이 저평가 상태에 있다. 이거에 배팅을 하는 게 투자예요. 배팅을 한다는 게 이런 데 투자를 하는 것이지. 혹시나 현대차가 잘못될 수 있어. 그러나 그거는 매우 희박한 확률이고 뭐 90%는 나는 믿음이 가. 이렇게 될 때 이제 이런 지표들이 다 의미가 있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매진임박이에요, 이게. 왜? 이제 뭐 배당소득세 분리과세 해보세요. 배당주 또 난리나. 그러면 이게 배당 수익률 7.63% 이제 못 사. 이게 앞으로 002 값은 이제 안 돌아와. 이 가격에 지금 이게 <laughs> 제가 약장수 같죠? 약장수. <laughs> 이게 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. 이게 7.63% 배당 수익률, 이제 앞으로 00 볼 수가 없는 배당 수익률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농담으로 던지는 거고, 이렇게 약 팔아놓고 왜 주가 안 오르느냐 나중에 원망하고 그런 분은 사지 마세요. 그죠? 그래서 배당 투자의 승리는 지금 당장 주가 오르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에요. 10년 후의 배당 수익률, 지금 내가 이 가격으로 샀어. 배당금이 야금야금 증가하고 기업 이익이 증가해서 나중에 10년 후면 배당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? 지금 7.6% 배당 수익률이 10년 뒤면은 이게 두 배도 아니고 4배 된단 말이에요. 74, 7, 4, 28 배당 수익률이 만 30%도 될 수가 있어. 10년 후에 계속 사모아가면은. 그러니까 계속 사모으세요. 계속 돈 있을 때마다. 이게 목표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우보천리라고 말하는 거죠. 마보심리 이거 단기 급등하는 그 트레이딩 해가지고 빨리 부자 돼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. 천천히 우보천리를 가야 이게 진짜로 의미가 있고 좋은 거예요. 이게 주변에 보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주식 투자자의 꿈은 지금 현재 근로소득을 열심히 배당소득으로 바꾸는 작업이에요. 여러분이 근로소득 능력 없어질 때 그때는 배당소득으로 이제 먹고 사는 그런 작업을 계속 매일매일 꾸준히 매달 매달 하는 거란 말이죠. 그걸 하셔야 돼요. 예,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.